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산객입니다. 에, 오늘은 동탄과 용인 사이에 있는 무봉산에 왔습니다. 아, 여기도 동네 산치고는 산길도 이쁘고, 아, 걷기가 정말 좋은 산입니다. 소나무 사이길로 이렇게 해서 아, 걷는 길이 정말 이쁘고 좋습니다. 지금 시간이 정오입니다. 정오 <laughs> 열두 시. 예, 중리 공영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고, 예, 버스 정류장 바로 뒤편으로 올라오는 길이 있어서, 예, 올라왔습니다. 한 바퀴 이렇게 청소년 수련관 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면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도 와본 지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laughs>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예, 중리 공영주차장입니다. 예, 화장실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렇습니다. 주말에는 차를 몇 대 주차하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주차장 맞은편에서 이렇게 나오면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버스 정류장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시작을 하면 바로 이렇게 가팔락지게 올라갑니다. 이쪽에도 올라가는 길이 경사가 만만하지 않습니다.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my time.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경사가 만만하지 않아요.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약 한
It's just twist your body and mine.
오백여 미터가 가팔라집니다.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여기로 올라가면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만의사에서 올라오는 길과 합류 지점이 아닐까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싶습니다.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my time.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공영주차장에서 출발을 하면
Overthink it, baby.
크고 작은 오름과 내림이 있네요.
Baby, you give me ice
예전에는 만의사에서 예, 출발을 했었었는데 지금 중리 공영주차장에서 출발을 해봤습니다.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아, 소나무 냄새, 솔림 냄새가 아, 좋습니다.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my time.
일요일인데도 한가하니 좋네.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사람이 별로 없네.
Let's not get ahead of my time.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my time. Oh, but I don't wanna miss you, baby. So I stand up and speak my mind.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my time. Oh, but I don't wanna miss you, baby. So I stand up and speak my mind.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예, 만의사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길과 합류 지점입니다. 만의사 주차장까지는 오백 미터. <laughs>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쉼터도 있고, 이제부터는 능선으로 쭉 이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올라오면 운동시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철봉도 있고, 중리 인터체인지에서 오면은 삼 킬로미터네. 아흔아홉 고개. 고개가 아흔아홉 고개인가? <laughs> 이게 <clears throat> 정상에서 이렇게 만의사로 내려가는 그 굽이가 그 아흔아홉 굽이 같아요. 그걸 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 가보겠습니다. 중리 만의사 갈림길까지 오는데 사십 분 걸렸습니다. 예, 중리 주차장에서 어, 갈림길까지 오는데 사십 분 걸렸습니다. 사십 분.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영 컨트리 클럽인가? 골프장입니다. 기영 골프장 같아요. 관악 골프장은 건너편에 있고, 이렇게 기영, 기영 골프장 같습니다. 계속 갑니다. 으이샤.
Oh, oh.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chilling when the rain.
예, 무봉산 정상이 팔백육십 미터 남았습니다.
Baby, you give me
<laughs> 아흔아홉 고개가 삼십육 미터 남았습니다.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가보자.
Baby, you give me
아, 능선길이 걷기가 좋습니다.
Giving me wind and rain.
여름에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아주 좋습니다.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아, 이게 만의사 그 갈림길부터서는요 계속 이렇게 능선길인데, 이렇게 중간중간이 이렇게 쉼터 의자들이 마련되어 있어요. <laughs> 아이, 엄청 오래, 오랜만에 와보니까 생소한데요. <laughs> 예전에도 이런 길이 있었었나 싶기도 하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정자입니다. 여기도 막걸리 파는 데가 있네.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chilling when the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네, 마지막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경사 구간입니다. 여기만 올라가면 무봉산 정상입니다. 으쌰. 예, 무봉산 정상에 왔습니다. 무봉산 정상입니다. 네, 무봉산 정상입니다. 해발 삼십, 삼백육십 점 이 미터입니다. 현재 시간이 한 시 십 분입니다.
주차장에서 정상까지 오는데 한 시간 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는 무봉산 정상에서 잠깐 쉬었다가 하산을 시작을 했습니다. 청소년 수련관 쪽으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에서 수련관까지는 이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산길도 소나무 숲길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laughs> 아무도 없네. 저쪽에 무봉산 정상 쪽에서만 사람들이 좀 있고 이 병방산 쪽은 없습니다. 좀 길게 이렇게 타고 싶으신 분들은 병방산까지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무봉산 정상에서 병봉, 병방산까지는 사 킬로미터입니다. 계속 이렇게 쭉 능선길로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크고 작은 오름과 내림은 조금씩 있습니다. 아, 좋아. 아, 여기서 보일래나? 거기서 주차장에서 이렇게 능선을 타고 갔습니다. 여기가 정상입니다. 이렇게 타고 내려왔습니다. <laughs> 쉬었다 가라고 <laughs> 곳곳에 이런 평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여름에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야, 이쪽에는 관악골프장.
But I don't wanna miss you, baby.
이렇게
So I stand up and speak my mind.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합니다.
Oh.
하산길 경사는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저는 이제 무봉산의 산행을 거의 마무리를 해 갑니다. <laughs> 정오에 출발을 해서 무봉산 정상을 인증을 하고 무봉산 정상에서 병방산 쪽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병방산 쪽으로 진행을 하다가 청소년 수련관 쪽으로 하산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해서 이제 하산을 거의 완료를 했습니다. 에, 현재 시간이 한 시 오십 분입니다. <laughs> 약 한 두 시간 정도 산행을 한 것 같습니다. 야, 여기도 좋아요. 한번 와보시면 무봉산도 좋습니다. 걷기가 정말 좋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산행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네, 도착했습니다. 산행을 종료합니다.